안녕하세요 여러분, 퉁하 현둥입니다. 오늘은 마인크래프트 건축을 한번 해보려고 해요. 사실 현둥이가 건축을 그렇게 잘하지는 못해요. 다들 아시려나 모르겠네. 아 맞다! 저번에 여매님 방송에서 건축을 한 적이 있는데 제가 글쎄 일 등을 했지 뭐예요. <laughs> 다들 감사해요. 그래도 저 이번에도 열심히 할 테니까 다들 지켜봐 주세요. 화이팅! 어떤 주제가 있을지 다들 같이 가볼까요? 아, 과연 어떤 주제가 있을까요? 어, 여기 첫 번째 주제가 있어요. 첫 번째 주제, 공룡이래요. <gasps> 여러분은 공룡 좋아해요? 어, 현둥이는 티라노사우루스를 좋아해요. 저번에 입양하세요 할 때 티라노사우루스 공룡 알 뽑고 싶었는데 글쎄 안 나왔어. 어, 안 나왔어. 안 나오더라고. 음, 음. 아무튼 어떤 공룡인지 정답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사실 현둥이가 공룡을 준비했어요. 자, 지금 영상에 그림이 나올 거예요. 제가 어떤 공룡을 보고 그린 거예요. 어떤 공룡인 것 같나요, 여러분? <laughs> 지금 정답을 아시는 분들은 빨리 댓글로 남겨주세요. 이 그림을 보고 제가 건축을 한번 해볼 거예요. 여러분들은 이걸 보고 어떤 공룡인지 맞춰주시면 됩니다. 정답을 아시는 분들에게는 현둥이가 어, 서, 선물은 아니고 현둥이의 좋아요, 사랑, <laughs> 사랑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해요. <laughs> 이제 본격적으로 들어가서 지어볼까요? 자, 이번 준비물은 하늘색 콘크리트, 검은색 콘크리트, 그리고 이건 청록색이네. 청록색 콘크리트랑 하얀색 콘크리트랑 매끄러운 사암이 필요하다고 해요. 자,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시작해볼게요. 여러분, 그림아 나타나라! 라고 해주세요. 그림아 나타나라! 뿅! 아! 나타났다! 아, 여러분 옆에 그림 나타난 거 보이시나요? <laughs> 제가 수리수리 마수리라고 해가지고 그림이 나타났어요. 자, 이제 그림이 나타났으니까 이 그림을 보고 한번 만들어 볼게요. 우선 다리를 먼저 만들어 볼게요. 다리는 이 하늘색 콘크리트로 만들 거예요. 다리는 이런 식으로. 사실 저를 따라 한다라는 느낌이 아니고 그냥 정말 여러분이 만들고 싶은 대로 만들면 돼요. 어! 이 공룡이야! 이게 그 공룡이구나 라는 느낌을 살릴 수 있도록 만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이 색은 명암이에요. 이렇게 해가지고 어, 명암을 줄 거예요. 그리고 옆에 두 번째 다리를 이렇게 만들어 줄 거예요. 이렇게. 아이쿠.
이런 식으로 만들어줄 거예요. 좋아요. 이렇게 말이죠. <laughs> 아직까지는 조금 볼품이 없긴 하지만 아주 그래도 잘 만들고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일단은 몸통을 만들 거기 때문에 몸통을 조금 둥글렇게 둥글둥글하게 깎아 나갑니다. 여러분. 요렇게 요렇게. 예, 이 친구도 조금 둥글렇게 둥글둥글하게 만듭니다. 요렇게 요렇게. 좋아요. 아주 공룡은 엄청 커요. 엄청 엄청 커요. 그래서 엄청 크게 만들 거예요. <laughs> 엄청. 아, 가볼게요. 여러분, 여기서 현둥이의 꼼수! 이걸 다 채우지 않을 거예요. 너무 힘들거든. <laughs> 너무 너무 힘들거든. 자, 안 보이는 부분은 채우지 맙시다. <laughs> 너무 너무 힘들거든. 어, 현, 현둥이의 꼼수. <laughs> 뭔가 이렇게 층층이 쌓아주면, 계단 느낌으로, 계단 느낌으로 쌓아주면 공룡이 입체적이겠죠? 약간 정말 살아있다. <laughs> 공룡이 살아있다라는 느낌이 들겠죠? 이런 식으로. 헉, 벌써 공룡이 살아있는 것 같아요. 야, 약간 그 포켓몬, 여러분은 포켓몬스터 아시나요? 지금 현둥이가 만드는 친구를 좀 닮았는데 그런 친구 이름이 기억이 갑자기 안 나네요. 아시는 분은 연락 바랍니다. 이 친구의 꼬리는 현둥이가 조금 잘 못 만들긴 했는데 어, 되게 길더라고. 이러, 이렇게 이런 식으로. 어, 좋다 좋다 좋다. 이렇게. 어, 괜찮은데? 그리고 여기 위에다가 약간 이런 식으로 쌓아주면 더 입체적이겠죠? 이렇게 이렇게 입체적으로 쌓아줍니다. 자, 이렇게 하고 이제 뭐가 남았냐? 제일 중요한 거! 이 친구는 정말 긴 목을 가지고 있어요. 아마 기린보다 더 크지 않았을까요? 이 친구가? 일단은 목을 위로 쌓을게요. 왜냐면 목이 길다는 거를 이렇게 위로 쌓아서 알려줘야 되기 때문에. 오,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하지만 여기서 끝이 나면 안 된다. 왜? 이 친구의 목은 길기 때문에 좀 더, 좀 더 과장을 하면서 이렇게 좀 더 길게 빼줄게요, 여러분. 됐습니다. 여기까지만, 여기까지 길게 하고, 여기가 머리. 여기가 이제 눈을 이렇게 해줄 거예요. 여기가 눈이에요. 이제 이 하얀색 콘크리트로 눈 부분, 흰자 부분을 하고 검은색 부분으로 이렇게 마무리를 합니다. 자, 그리고 다시 하늘색 부분으로 이제 눈을 덮어줘야겠죠? 좋아요. 아, 귀여운데요? 현둥님, 이 매끄러운 사암은 언제 써요? 라고 묻겠죠? 자, 이제 마무리! 현둥님, 마지막 턴! 여러분, 이거 언제 쓰냐? 자, 이 마지막에 그림을 보시면 이 밑에 부분을 자, 이제 깎아줍니다. 왜냐?
사암으로 마무리를 할 거기 때문이죠. 쪄요. 하지만 현둥이의 그림을 보면 공룡의 다리에는 노란색 부분이 없더라고요. 이게 현둥이가 잘못 그린 게 아니라 없더라고. 아무렇게 하는 것 같지만 사실은 생각하는 척 하면서 <laughs> 하는 거다. <laughs> 어, 사실은 현둥님은 아무렇게나 하는 척 하는 것 같지만 어, 사실은 다 계획이 있다. 현둥님은 계획이 있구나. 어, 이런 느낌인 거죠, 여러분. 아시겠죠? 이렇게 해서 현둥이의 작품이 완성되었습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여러분? 과연 이 공룡은 어떤 공룡일까요? 과연 정답을 아시는 분이 계실까요? 그리고 만약에 현둥님, 저는 이런 공룡집에서 살고 싶어요 라고 하시면 저희가 아내를 대충 만들었잖아요. 그러면 뭐다? 막으세요. 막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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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를 집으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 진짜 공룡이 있다면 이런 느낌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해봤어요. 공룡이 노을을 바라보고 있어요. 진짜 이쁘다. 그치? 가자. 자, 여러분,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그럼 다음 영상은 더더더 재밌는 영상으로 만나도록 해요. 오늘은 이만 졸려서 후, 자야겠어요. 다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다들 안녕!